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에이서에서 보내주신 스위프트 X 제가 리뷰했던 제품인데 그냥 스위프트 X가 아니라 세잔 라이젠 7 5800U가 장착이 된, 업그레이드된 스위프트 X 같이 개봉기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해당 제품 에이서에서 빌려주셔서 리뷰를 할 것 같고요. 네, 뭐 늘 해오던 방식대로. 자, 해당 제품, 상당히 샘이 나는 제품이에요. 이유인즉슨 무게도 가볍고 RTX3050 Ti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나름 게이밍 성능도 보장을 해주면서 CPU도 이제 라이젠 7이기 때문에 옥타코어죠. 옥타코어. 코어가 8개. 그럼 없는 게 뭐야? 싶을 정도의 그런 제품이기 때문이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인풋, 아웃풋 여기 90W로 되어 있네요. 90W. 확실히 좀 사양이 사양인 만큼, 와트수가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PD 충전이 보통 65W를 지원을 하고 뭐 100W도 지원을 하긴 하지만, PD 충전 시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가 좀 궁금해지네요. 자, 우선은 친환경적인 종이 패킹으로 되어 있고요. 중요한 본품. 해당 제품 라이젠 3050 Ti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무게는 1.4kg가 채 안되는 가벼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딱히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포트 구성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전원 포트 있고요. USB-C. 근데 C인데 그냥 C가 아니죠. USB-PD랑 디스플레이 출력도 지원하는 USB-C 타입이 있고요. full size HDMI 그리고 full size USB 있고요. 전면부 아무것도 없고 반대쪽에 켄신락이 있고요. full size USB 이어폰 잭 있는 거. 방열구, 스피커, 네, 요렇게 되어 있는 제품 한번 열어볼까요? 한 손으로 열리니? 열리니? 네, 조금 여기 밑에가 들리기는 하는데 열리긴 열립니다. 제가 오늘 출장 갔다 와갖고 지금 9시 넘었거든요. 9시 넘어서 찍는 거라서 좀 양해를 부탁을 드려요. 한번 전원 넣어볼까? 전원이 잘 들어오려나? 네, 우선은 키보드 백라이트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면서, 켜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대가 또 큰 제품입니다. CPU가 이제 라이젠 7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6코어에서 8코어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과연 또 어느 정도가 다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제가 또 최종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분해는 따로 안 하려고 해요. 네, 뭐 제가 일전에 해놨던 영상이 있기 때문에 분해는 따로 안 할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무쪼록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개봉기는 맞춰볼 수 있도록 하고요. 제가 피곤해서 죄송합니다. 네. 자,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